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해외 동포들의 자존심이라고 하면은 한국산 자동차를 꼽습니다. 지구촌에는 이백삼십여 개의 나라가 있지만은 자동차를 생산하는 나라는 불과 이십여 개 나라밖에 없는데 그 중에 한국이라는 우리의 고국 대한민국에서 자동차를 생산하고 있으니 자랑스러운 일이 아니겠습니까? 판매율도 세계 오 위권에 진입했을 뿐만 아니라 성능이라든가 품질 면에서도 항상 상위권을 차지합니다. 한국산 자동차가 미국에 진출했던 지난 천구백팔십육 년에는 고장이 자주 나는 싸구려 자동차로 인식이 되었습니다마는 미국 진출 삼십육 년 만인 지난 이천이십 년도에는 신차 품질 조사에서 세계 최고의 자동차들을 물리치고 당당히 일 위를 차지하는 놀라운 기술혁명을 이뤄냈습니다. 소비자 만족도에서도 일, 이 위를 오르내리면서 한국산 자동차가 미국 시장을 비롯해서 세계 시장을 놀라게 하고 있으니 이 얼마나 자랑스러운 일입니까? 동포들에게는 어깨가 으쓱해지는 일이었죠. 지난 이천십육 년에는 미국 자동차 출시 삼십 년 만에 럭셔리 자동차 제네시스까지 출시를 했으니까 한국산 자동차의 이미지가 최고였습니다. 최근 들어서는 제네시스 딜러까지 본격적으로 오픈되면서 꼴찌의 나라 자동차가 일 등 나라 한국산 자동차의 나라로 급부상을 했으니 혁명이라 할 만큼 감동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좋은 자동차를 판매하는 한국산 자동차 신차 품질이 어느 날부터는 꼴찌 두 번째이고 서비스 면에서는 아예 꼴찌가 돼버렸습니다. 품질 꼴찌, 서비스 꼴찌만이 아니라 노동법까지 어기는 회사로 전락되면서 동포들의 실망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소비자들의 불만을 보면은 십 년 십만 마일 애프터 서비스로 소비자들의 큰 호응을 받았습니다마는 삼 년도 되지 않은 자동차가 시동이 걸리지 않아서 warranty 수리를 요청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러저런 이유를 들어서 수리조차 제대로 해주지 않는가 하면은 리콜 판정을 받은 차량에 대한 서비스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부품 공급도 제대로 해주지 않아서 불편함이 여간 말이 아니었습니다. 자동차라는 것이 상황에 따라서 고장도 나고 문제가 발생하는 게 개인적인 일들이고 일개 기업의 자동차가 일 등을 하든 꼴찌를 하든 이런 일들이 뭐 그리도 중요하냐고 하겠지만은 글로벌 기업의 상품은 품질과 서비스 면에서 어떤 영향을 주느냐에 따라서 국가의 브랜드 가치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동포들에게는 위상과 연결되는 매우 중요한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이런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